난사를 <laughs> 아니 씨발 웃길만 하네. 어이씨 삐졌죠. 예. 쫌생이 짓 하러 가요. 위도우는 뭐 괜찮아요. 위도우는 잘했으니까. 근데 갑자기 주저앉아 버립니다. 자, 정치재판 세 번째 이야기. 제보자는 깡통, 피고인은 봄봄이라고 합니다. 우선 저희 팀이 선수비인 상황에서 라이프 위버가 땡겨 위버를 픽한 뒤 아무 말 없이 위버로 시작을 했습니다. 아, 그렇죠. 뭐 사실 뭐 팀원이 뭐라 안 하면 그냥 아무 말 없이 하는 거죠. 그죠? 그렇게 게임을 시작했는데 순조롭게 풀리다가 점점 밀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뭐 픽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픽을 바꿀 생각이었는데 누군지 기억 안 나는데 팀원 중 한 명이 힐 조합을 바꿔 라는 요청이 들어와서 키리코로 픽을 바꿨습니다. 그렇게 게임을 하던 도중 봄봄님이 힐 좀 줘 라고 하셨고, 일단 무응답을 한 후에 봄봄님께 케어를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렇게 1라운드는 상거점 중간 지점에서 나름 잘 막았고 키리코를 계속하다가 13분 30초쯤 지점에서 증거자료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아주 파워풀한 힐 요청이 날아왔습니다. 뭐 일단 여기서 핀또가 상해서 대답을 안 하긴 했습니다. 그리고 14분 30초 부분에서 캐서디가 봄봄씨가 궁을 쓰다가 솜브라한테 해킹당해서 궁이 끊기는 걸 바로 옆에서 직관한 저는 채팅으로 키키키키키키 라고 쳤습니다. 실제로 기분이 상하셨는지 리스폰 지점에 가서 위도우로 바꾼 후 몇 초 동안 서있다가 토르비욘으로 바꿔서 입구 근처에 포탑 설치하고 갑자기 모루에다 망치질만 존나고 하고 있었습니다. 저는 뭐 쌍방이라고 보기엔 좀 그렇습니다. 왜냐? 솜브라 해킹에 끊기는 거? 뭐 재밌을 수 있죠. 기분 나쁘면 그냥 얘기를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아니 왜 웃으세요? 뭐 지금 게임이 지고 있는데 웃긴가요? 이러면 얘기하면 아 죄송합니다 이럴 수 있는데, 그 얘기했다고 삐져가지고 토르비욘 들고 망치 갖고 벽만 뚝뚝 두들기고 있으면 그건 예? 찐따죠, 찐따. 그러니까 보복성으로 했다라고 생각하는 거 자체도 본인이 처음부터 족같이 얘기를 했으니까는 보복성으로 한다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? 봐, 봄봄이란 사람이 이 제보자한테 아유 우리 힐러님 아유 잘하시네요 이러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키키키 했어. 그러면 그냥 같이 웃으면서 키키키 할 수 있는 거잖아. 근데 본인이 처음부터 족같이 말을 해갖고 막 정치하고 이래놓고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힐러가 웃으니까 지가 기분 나쁜 거지. 그건 뭐 예, 지인성 파탄이죠 그거는. 일단 증거자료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야 씨발 힐 좀 줘 개년들아. <laughs> 보세요, 미친놈이잖아요. 예? 제 말 맞잖아요 이거. <laughs> 딜만 할 거면 딜러 돌리세요. 아, 정치를 한 사람은 봄봄씨고요. 그리고 제보자는 깡통 라이프 위버를 하고 있습니다. 힐러 조합이 좀 괴랄하긴 하네요. 뭐 일단 한번 봐야겠죠. 자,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위도우 하는 거 한번 봅시다. 사실 뭐 위도우는 딱히 뭐 그냥 자리 잘 잡고 그쵸, 헤드 잘 까면 되죠. 뭐 좀 디리한? 그죠? 브리기테가 메르시 잡아줬고요.
오, 뭐 아직까지는 잘 막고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근데 오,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.
이거 까면은 억까죠. 그죠? 오, 그쵸. 궁 썼으면 이겨야죠. 아, 이거 죽겠다. 오, 잘하는데요? 오, 이것도 머리 까고. 야, 이거는 너프 안 먹었으면 잡았겠다. 그죠? 정커퀸 잘 뺐고. 솔저가 궁까지 쓰면서 마무리. 내려가지, 내려가지. 아, 메르시 왜 안 보지? 아, 까비. 아, 브리기테가 쿠키 하나 던져주긴 했는데 부족했나봐요. 자, 캐서디로 바꿨습니다. 이거 힐 못 주는 상황이었나? 자, 안 보이긴 하거든요. 이쪽으로 들어가 버리면. 겐지까지 물고 들어오고 구르기까지 잘못 썼죠. 그래서 죽었죠. 힐각도 안 나오고 뭐 아무것도 안 나오죠. 이거는 힐러들이 힐을 안 주려고 한 것도 아니고 약간의 그 무빙 미스가 이런 결과를 만든 거죠. 힐러 없으니까 죽었고요 또. 자, 여기서 이제 키리코로 다시 바꿨나봐요. 힐 조합 얘기를 나와서 이제 키리코로 바꾼 것 같습니다. 좀, 뭐야? 그냥 쏘는데 맞아 죽은 거야? 자, 이거는 뭐 불강력이죠. 힐 잘 들어왔죠? 힐 존나 빡세게 들어오는데? 아, 1인궁은 좀? 야, 이거 왜 안 죽었어? 뭐지 방금? 야, 이게 왜 안 죽냐? 구르기 댕감이라도 EP가 안 죽을 수가 있어요? 버그는 아닌가 봐요. 난 데미지가 안 들어간 줄 알았어. 난사가 씨.
난사를 <laughs> 아니 씨발 웃길만하네. 야, <laughs> 나도 웃기구만. 야, 면상에다 대고 그냥 튀어나와가지고 이지랄하고 도망가면 존나 웃기구만. 어이씨, 삐졌죠. 예. 쫌생이 짓 하러 가요. 위도우는 뭐 괜찮아요. 위도우는 잘했으니까. 근데 갑자기 주저앉아 버립니다. 예, 쫌생이 삐졌죠. 존대 삐졌어요. 한번 웃었다고. 지는 팀원들한테 힐 쳐내놔라 개년들아 이러면서 지한테 한번 웃었다고 개 삐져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. 전형적인 쫌생이에요. 그리고 이제 극강의 쫌생이 끝판왕을 보여줍니다. 그죠? 각탑 등장. 자, 요게 뭐냐면요, 여러분들 오버워치를 오래 하면서 심리 파악을 좀 잘합니다. 요런 새끼들 마인드가 뭐냐면 게임을 안 하는 건 아니야. 기분은 상했고 그래도 게임은 이겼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는 포탑 하나 던져놓고 얘가 그래도 때리니까는 얘가 때리는 거는 내가 게임을 하는 게 아니다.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합리화하는 거야. 내 기분은 풀리지 않았고 내 기분이 풀릴 때까지 나는 얘를 수리만 하겠다. 근데 얘가 어찌됐든 게임을 해주니까 그래도 이길 가능성이 있진 않겠나? 약간 요런 생각. 예. 전형적인 쫌생이 마인드죠. 하지만 저 앞에서 팀원들은 네, 다 찍어 누르고 4대5로 게임을 승리로 가져왔습니다. 이거는 뭐 사실 볼 필요가 있나요? 아, 뭐 초반에 에임이 좀 좋긴 했어요. 잘 맞췄어요. 근데 뭐 이거는 까방권이 없죠? 그냥 이대로 쭉 잘했으면은 그래 뭐 그냥 아유 그래도 잘 쐈으니까 하면서 대충 그냥 이제 얼버무리면서 넘어갈 수는 있겠는데 마지막에는 결국 던졌어요. 그죠? 삐져가지고 던졌잖아요. 이거는 까방권이 없죠. 그냥 전형적인 쫌생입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